자, 그 다음 기온이 기온이 뭐였지? y였어. 야, y가 십구 점 오오면 그때 x는 몇이야? 라는 질문이잖아. 자, 그럼 풀기 위해 얘를 y 자리에 십구 점 오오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사 엑스 더하기 이십이더라. 넘겨주시면 영 점 영영사 엑스는 넘어오면 계산하면 영 점 사오 이 정도 되겠네요. 천씩 곱할게. 사 엑스는 사백오십. 그러므로 x는 나눠볼 거예요. 십일, 이 점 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백십이 점 오 단위 높이잖아. 미터까지. 여기서 방정식이 좀 복잡해서 소수 계산이 있어 좀 힘들 수 있는데 힘내봐. 할 수 있어. 너희 할 수 있잖아.